16일 오전부터 급상승 검색어 목록을 채운 서민형 안심전환대출. 수십만 명의 신청자가 몰리면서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 들어가려면 접속 대기는 필수야. 서민형 안심전환대출. 대체 뭘까?
안녕하십니까. 한국주택금융공사 정책모기지부 김종민 팀장입니다. 서민형 안심전환대출은 기존 변동금리와 준고정금리 대출 이용자들이 최저 연 1.85%의 낮은 고정금리로 대출을 갈아타실 수 있도록 요건을 완화한 주택담보대출입니다. 9월 16일부터 대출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대출 신청 방법 중 공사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접수나 모바일 앱을 통한 온라인 접수를 희망하시는 경우에는 9월 29일까지 신청 접수를 하시면 되고요. 은행 창구를 통해서 방문 접수를 하시고 싶은 경우에는 9월 27일까지 취급은행 은행 창구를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기간 종료 후에 20조 원이 초과되어서 신청 접수되었을 경우에는 주택가격의 역순으로 낮은 주택가격부터 대출 대상자를 선정하여 10월 초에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먼저 보유하고 계신 주택의 가격이 9억이 넘지 않는지 체크를 해주시고요. 부부합산 연소득이 8,500만 원이 넘는지 안 넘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결혼 7년 이내의 신혼가구나 자녀가 둘 이상인 경우에는 연소득이 1억 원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현재 이용 중인 대출이 변동금리 또는 준고정금리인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고정금리 대출인 경우에는 이번 서민형 안심전환대출 대상 신청이 아니므로 이를 본인의 이 금융기관 홈페이지나 또는 전화 문의 등을 통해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고정금리 대출을 이미 이용하고 계신 분들은 서민형 안심전환대출 대상은 아니지만 최저 연 2.0%의 낮은 금리인 아낌이 보금자리론으로 갈아타실 수도 있으므로 자격 요건 등을 확인하여 대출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민형 안심전환대출은 선착순으로 접수하지 않습니다. 신청기간 이내에만 접수를 하시면 대상자를 선별하여 통지하고 대출을 실행하기 때문에 조급하게 대출을 신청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온라인 신청이 폭주하여서 온라인 접수를 하기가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접수가 밀리는 낮 시간대를 피해서 접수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